As a couple start to form a relationship이야. 이제 여기에 이제 이거 지금 장문 독해인데 십구 년도 구월 건데 우선 문제가 뭔가 뭔가 봐봐. 그 책 펴서 그 뒤에 장 넘겨. 문제가 뭐하고 뭐였어? 하나는 뭐야?
제목이랑 낱말 쓰임.
또 하나는? 음, 낱말의 쓰임. 그럼 이제 관계를 형성하는, 얘가 접속사고 얘가 주어 동사야. 그럼 커플이 시작을 해. 관계 형성 시작을 할 때 그들은 커, 야, 커플이 관계 형성 시작하는 건 이제 이 커플은 여기서 지금 부부야, 부부. 이 부부, 부부 남편 여보가 둘이 관계 형성 시작할 때 그들은 보여질 수 있는데 얘가 C가 오형식 동사 지각 동사인데 능동태야, 수동태야? 수동태니까 뒤에 to부정사가 나오는 거야. 이 말 이해할까 못할까? 이해되지, 그지? 이 지각동사의 수동태는 목적보의 원형이 to로 내려오잖아. 그래서 그들은 어떻게 보여질 수 있냐면 어떤 construct 세트를 만든다. 이 construct가 한마디로 구성 요소란 말이야. 구성을 만든다. 근데 그들 스스로의 자신의 관계에 대해서. 그러면 이거에 대해서가 얘가 일 번이야. 그리고 얘가 이 번이야. 그럼 이거에 대한 구성 세트를 만든다. 말이 지금 어려워. 다시. 남자하고 여자하고 이제 결혼을 해서 부부가 되잖아. 그럼 이제, 이제 얘네끼리 이제 그 부부 관계를 이제 하나를 만든단 말이야. 부부 관계. 어떤 그 사람 대 사람의 관계를 만드는데, 그럴 때 어떤 구성의 세트를 만든다고 보여줄 수 있다고. 근데 이 구성이라는 건 뭐냐면, 첫 번째는 뭐 하는 거야? 그들 스스로의 관계에 대한 구성. 그러니까 보세요. 이 남편의, 이 남편과 이 아내의 서로의 관계에 대한 구성에 대한 것도 만들 수 있겠지만, 어, 얼마나 어떻게 그것이 유사한지. 여기서 이 그것이라는 건 그, 그 부부 관계가 유사한지 다른지, 누구랑 그들의 부모의 관계랑 어떻게 다른지. 이거를, 이거에 대한 구성을 만든다고 얘기할 수 있다. 됐지? 그러니까 이 말은 즉슨 무슨 얘기냐? 내가 결혼해서 만약에 남편하고, 아, 난 뭐 예를 들어서 남편을 내가 쥐락펴락하는 그런 관계를 만들고 싶어. 그럼 이제 남편한테, 남편하고 나 기싸움을 할 거 아니야. 그럼 기싸움을 하는 그런 둘의 관계 형성도 만들겠지만, 자기네 그 부부 관계가 자기네 부모의 부부 관계하고 얼마나 비슷한지 다른지에 대한 이런 구성도 다 만든다고. 그 얘기를 한 거지.
그래서 the couple's initial disclosure야. 이제 이 커플이 처음에 disclosure를 해. 이건 좀 어렵지 않은데 단어는 다 조심해야 돼. disclosure는 폭로하는 거거든. 그러니까 여기서는 이 커플이 다 처음에 다 까는 거야. 자기 다 까. 이 솔직하게 까는데 그게 뭘 포함하냐면 걔네들이 forming construct야. 어떤 관계, 어떤 구성을 형성하는 거를 포함하는데 뭐에 대한 구성? 뭐에 대한 구성이야? 얼마나 많이, 얼마나 많은 유사성이 있는지. 여기에 여기까지 이렇게 버려. 의, 주, 동이라 해. 얼마나 많은 유사성이 있는지에 대한 구성을 형성한다고. 근데 여기 이 involve라는 애는 있잖아. involve는 뒤에 ing 쓰는 새끼야. 누구처럼? enjoy처럼. enjoy처럼 ing 쓰는데 그 ing가 동명사일 거 아니야. 왜 동명사냐면 이 V의 목적어 역할을 하니까 동명사란 말이야. 근데 그 동명사의 의미상의 주어를 지금 여기다 them을 쓴 거야. 동명사 의미상의 주어를. 그럼 이 커플이 처음에 이제 솔직하게 다 얘기를 하는데 그게 걔네 그건 다 뭐를 포함한다? 걔네들이 어떤 구성을 만드는 걸 다 포함하는 거야. 근데 얼마나 많은 유사점이 있는지 누구 사이에? 그들과 서로의 가족들 사이에 이렇게 되는 거야. 그럼 여기서 그들은 누구 가리킬까? 내가 그래서 내가 남편하고 얘기를 한단 말이야. 남편하고 얘기를 할 때, 아, 얼마나 많은 유사점이 있는지 그들과 서로의 가족 사이에. 이게 무슨, 어, 어, 니네 엄마 그래? 어, 우리 엄마 이런데. 막 이런 식으로. 이, 니네 아버님 이래? 우리 아버님 이런데. 이런 식으로 이런 유사점에 관한 construct, 이런 구성 요소들을 형성하는 거를 포함한다고. 그래서 이 문장 말이 참 어려운데 what each of them이 여기 지금 나오잖아. What each of them이야. 이 여기까지 여기까지가 주어거든. 그러면 그들 각각이 기억할 것은 뭐냐면, 그럼 예를 들어서 네가 내 남편이야. 네가 남편인데 네가 나한테 막 니네 가족에 대해서 얘기를 했어. 니네 부모님은 어떻다 얘기했어. 근데 나는 또 우리 가족에 대해서 막 너한테 얘기를 했어. 그러면은 네가 내가 서로 각자 기억해야 할 것은 바로 뭐냐면 기억을 할 때 홀랑 당한다고 선택적으로 한다고. 선택적으로 하고 그리고 그 기억하는 것들이 다 컬러가 된다고. 컬러가 된다면 이거 컬러 색칠하다 컬러 있잖아. 근데 이 컬러가 이렇게 피피로 쓰였다라는 건 보어거든? 그럼 이게 한마디로 색칠된다는 얘기니까 한마디로 영향을 받는다고. 여기서 colored라는 말은 influence랑 똑같은 거야. influenced.
이 각각의 멤버가 기억하는 것은 다 선택적이고 그리고 다 영향을 받는다고. 그들의 가족의 construct 시스템에 의해서. 그럼 우리 둘이 지금 부부 생활을 하면서 관계를 만들 때도 결국 우리의 우리가 기억할 때는 결국 내 가족 생활, 내 부모의 생활 그런 것들을 견주어서 그걸 가지고 선택해서 그걸 가지고 영향을 받는다는 거야. 지금 이 말이 어렵거든? 이 말이 어려우니까 이걸 아예 내가 순서를 바꿔서 있잖아. 순서를 바꿔서 여기서부터 설명을 해줄게. 예를 들어 여기서부터야. 어, 여기 여기 for example부터 여기 여기서부터 설명해 줄게. 이 for example부터 설명한 다음에 다시 돌아올게. For example. 예를 들어서 예를 들어서 해리가 도리스한테 얘기를 해. 그럼 이제 해리가 남편이고 도리스가 여보일 거 아내일 거 아니야. 뭐라고 말하냐면 she is being bossy라고. Bossy가 무슨 뜻이래? 너무 보스처럼 막 이렇게 막 군림하려 드는 거잖아. 어, 도리스 여보, 당신이 너무 지금 bossy해 이렇게 얘기를 한단 말이야. Just like her mother. 마치 뭐처럼? 어, 도리스 엄마처럼. 아, 당신 너무 지금 너무 bossy한데 당신 엄마처럼 그렇게 얘기를 해. 근데 문제는 이렇게 엄마처럼이라고 얘기를 한다는 건 도리스라는 애가 자기 엄마에 대해서 얘기를 했겠지. 아, 우리 엄마는 이런 사람이었어 이렇게 얘기를 하니까 이 만약에 이 도리스라는 애가 막 이렇게 bossy하게 굴 때마다 아, 당신 하는 것이 하는 짓이 자기 엄마랑 똑같네 이렇게 얘기를 한단 말이야. 그럼 since 이것은 이것은 아마도 기초로 한 걸 거라고. 뭐를 기초로 했겠어? 도리스가 해리한테 말한 것을 기초로 했겠지. 여기까지 괜찮지? 이 도리스가 말한 것을 기초로 했기 때문에 얘 이유야. This is likely to be a powerful tactic이니까 이건 아마도 매우 매우 강력한 tactic이 될 수 있다고. 무슨 얘기일까? 아, 당신 하는 거니까 당신은 예를 들어서 만약에 여자가 막 소리를 질러. 근데 이 여자가 얘기하면 어, 우리 엄마는 나 어릴 때 아빠한테 맨날 소리 질렀어 이렇게 얘기를 한 거야. 그러니까 아, 당신 하는 짓이 당신 엄마처럼 똑같이 소리만 버럭버럭 지르고 앉아있네 이렇게 얘기를 하면 남편 입장에서는 지금 여자를 띄워주는 거야, 까는 거야? 까는 거니까 남편 입장에서는 여자를 뭐를 공략하기 쉬운 아주 효과적인 tactic, 전략 전술이 된다는 거야. 그래서 she may protest. 그녀는 may protest. 뭐 하겠어? Protest는 뭐 하는 거야? Protest는 저항하고 시위하는 거거든. 어, 내가 언제 그랬다고? 당신 뭘 한다고 그래? 이런 식으로 protest, 저항을 할 수도 있고 아니면은 이렇게 하거나 아니면 시도할 수도 있어. 뭐 하겠다고? To rewrite this version of her story니까 다시 그 자기 남편한테 해줬, 해줬던 얘기를 다시 고치는 거야.
그녀의 스토리 버전을 다시 고쳐서 아, 실은 그때 우리 엄마가 그랬던 게 아니고 그때 이랬던 거야. 당신 잘못 알고 있네. 이런 식으로 고치려고 한다고. 근데 컴마 찍었지. 문장 다 됐단 말이야. 이렇게 시도하려고 하는데 이 문장 다 되고 났으니까 내가 얘 손으로 가릴게. 그리고 얘도 지금 얘 부사니까 얘도 손으로, 얘도 부사니까 얘가 손으로 가렸다? 그럼 컴마 뒤에 누가 나와? 아이엔지가 남으니까 이게 바로 뭐겠어? 분사 구문이겠지. 분사 구문 앞에 부사를 두 개 박았을 뿐이야. Thereby 는 그로서란 뜻이거든. 그로서 아마도 adding 더 추가함으로써요. 추가하는다고. 추가적인 어떤 재료를 추가하는 거야. 자료를. 그럼 이 여자가 아, 우리 엄마 실때, 실은 그때 그런 게 아니고 그랬던 거야 라고 얘기를, 얘기를 뭔가 바꿀수록 얘기거리가 더 추가가 되는 거야. 근데 그 얘기거리는 결국 해리가 뭐 할 수 있는 얘기거리야? 해리가 이런 식으로 이용할 수 있는 얘기거리를 추가하게 되는 거라고. 괜찮니? 그럼 이게 지금 결국 뭐야? 해리하고 도리스가 둘이 서로 부부, 부부관계를 만들면서 결국 자기네 가족 얘기도 같이 공유하면서 닮았네 다르네 얘기를 하다가 결국 이런 얘기를 다 공유하게 되는 거잖아. 그러니까 결국 말하고 싶은 거야. 부부관계 형성은 결국 어디서 나온다는 거야? 자기네 위에 부모들의 부부관계에 영향을 받는다고 얘기하고 있는 거거든. 그래서 다시 안 한 부분 밑으로 갈게. 얘기 안 한 부분 밑으로 보면 내가 어디서부터 하다 말았어? 여기 what each of them부터 다시 볼게. 그러면 걔네들이 기억하는 건 그 도리스가 한 말, 해리스가 한 말 이거를 다 기억하는 게 아니라 이제 자기한테 필요한 것만 골라서 기억한다고. 그러면서 자기네 가족의 그런 자기네 자기네 가족의 시스템에 의해서 이 기억들이 다 영향을 받는다고. 다 됐지, 여기까지. 얘가 씨원, 씨투야. 이제 그 결과 in turn 그 결과 it is likely that이니까 어떨 것 같아? that 이하일 것 같은데 얘가 가주야. 그럼 당연히 진주겠지? that 이하일 것 같은데 이 that 뒤에 또 봐라. 이때 as는 접속사고 다시 주어 동사지. 근데 얘가 사브이야. 그래서 얘가 아이오고 얘가 디오가 되는 거야. 그럼 that절 안에 as 접주동 다시 주동이 나오는 거지. 다시 주동이 나와. 문장 조금 복잡해. 자꾸 아내는 남편이 하는 얘기를 자기가 살아온 가정 환경에 비추어서 해석을 하는 거야. 괜찮지? 예를 들어서 우리 엄마가 맨날 아빠한테 소리를 질렀으면 우리 엄마, 예를 들어서 이제 자기 아내가 그렇게 얘기를 해. 아, 아내가 그 아내 엄마는 맨날 아빠한테 소리를 버럭버럭 질렀다고 이렇게 얘기, 얘기를 하면 이 남편 입장에서는 어, 우리 엄마는 우리 아빠한테 되게 순종적이었는데, 이런 자기네 가족만의 구성 시스템으로 아내 얘기를 해석한다고 그 얘기를 한 거야. 그래서 그 결과 서로 서로에게 그들에게 이미 편집된 얘기들을 다 말해줄 때마다 줄 때 이렇게 되겠지. 그럼 이미 편집된 얘기가 무슨 뜻일까? 왜 편집된 얘기라고 할까?
내가 말하면서 내 남편한테 말하면서 이미 한번 걸렀거든. 내 생각으로 이미 걸러준 얘기를 할 때 두 번째 과정이라는 게 있게 되는 거야. 근데 그 과정이 바로 어떤 과정이야? 또 편집 과정이 일어나. 두 번째 편집 과정. 근데 남편이 나한테 얘기를 해주잖아? 그럼 이제 그 얘기를 할 때 이미 편집이 다 된 얘기인데 또 한 번의 편집이 일어나게 된다고. 그 편집이 뭘 편집하는 거야? 이 whereby 내가 손을 가릴게. 뭘 편집하는 거죠? 그들 둘 다가 들은 것을 편집하는 거죠. 근데, 근데 중요한 건 편집을 할 때 뭐에, 어, 뭐로부터? Each other지. 서로 서로로부터 들은 것을, 들은 것이, 자, 이거 이렇게 잘 따라와봐. 그들 둘 다가 들은 것이야. 서로로부터 여기까지가 주어야. 다시 해석돼. 여기가 뭐야? 해석되는, 잠깐만. 그들 둘 다가 서로로부터 들은 것이 다시 해석 들은 것이, 잠깐만, 나 말 병신 같지 않니? 다시 해볼게. 제발. 두 번째 과정이 생겨나. 이 두 번째 과정은 편집하는 과정이야. 뭘? 그들 둘 다가 서로로부터 들은 것이 다시 해석되는 것. 이상하잖아? 문장이 어떻게 된 거야, 지금?
이렇게 되는 거야. 보자. 이렇게 됐어. 이게 이 whereby 때문에 그래. 이 whereby 가 아까 여기 어디에 thereby 있었던 건 기억나? 밑에서 thereby 있지. thereby 하고 whereby 하고 이 두 개가 뜻이 똑같아. 얘도 그로 인해 그로써, 얘도 그로 인해 그로써야. 근데 얘는 그냥 부사고 얘는 관계부사 같은 거야. 그럼 관계부사 같은 것처럼 그럼 이 뒤에 당연히 뭐가 또 나오겠어? 또 주어 동사가 나오겠지. 그럼 잘 봐. 두 번째 과정이 있게 돼. 근데 뭘 하는 두 번째, 두 번째 과정? 편집하는 두 번째 과정이 있게 돼. 뭘 편집할 건데? 그로 인해서 그들이 서로서부터 들은 것이 다시 해석되는 것, 해석되는 편집 과정을 겪게 된다고. 여기서, 여기서부터 여기까지가 얘를 꾸며준다고 생각하면 돼. 다시. 마치 얘를 where처럼 해석해봐봐. 얘를 where처럼 해석하게 되면 뒤가 어떠냐? 뒷문장이 지금 완전해, 불완전해?
완전해요.
이거잖아. 그들 둘이 서로로 들은 것이 다시 해석이 된다. 맞지? 관계부사처럼 그 그로 인해 이렇게 해석하면 돼. 그로 인해 그들 둘 다가 서로로부터 들은 것이 다시 해석이 되는 것을 편집하는 그런 과정이 일어난다. 다시 말 예쁘게 할게. 두 번째 과정이 있다. 편집이라는 두 번째 과정이 있다. 그 편집이라는 두 번째 과정인데 그로 인해서 그들 서로가 들은 것이 다시 해석이 된다. 이렇게 나와줘야 돼. 해석도 그렇게 나올 거야, 아마. 그치? 뭐 안에서? 그들 각자의 가족 안에서. 근데 그 가족인데 가족의, 나 방금 거 아니야. 가족의 origins construct system이니까 그들 각자, 이때 respective는 각자라 해줘야 돼. 각자. 각자 가족 안에서지. 각자 가족인데 그 origin, 그 원래 construct system이라는 그 가족의 틀 안에서. 이 말이 무슨 얘기냐면, 말이 어려운데 내가 이미 너한테 걸러서 걸러서 너한테 얘기를 했단 말이야. 그럼 걸러서 걸러서 얘기를 하면 네가 또 내 얘기를 들을 때 또 걸러 걸러 듣는다고. 또 편집을 해서 듣는다고. 편집을 해서 또 듣는 두 번째 과정이 일어나는 거야. 근데 그럴 때 그 편집을 한다는 건 뭐냐면 그 편집을 통해서 결국 뭐야? 서로 서로한테 들은 게 다시 해석이 되는 거야. 다시 해석이 돼. 근데 그 해석이 될 때는 어떤 틀로? 자기네가 살아온 그 가족의 기원의 틀로. 그 가족의 구성의 원래 그 구성 세계의 틀 안에서 다시 해석이 되는 거야. 그래서 이런 거지. 어머, 우리 엄마는 항상 우리 아빠한테 순종적이었는데 쟤네 엄마는 저 아빠한테 맨날 소리 버럭버럭 질렀다고? 오, 저 엄마 좀 약간 드센데? 이런 식으로 내 가족 세계의 구성 시스템의 틀 안에서 상대방 가족 세계의 얘기를 해석한다는 얘기야. 이렇게 되는 거지. 그래서 결국 the two set of memories야. 얘가 주어네. The two set of memories.
이 두 개의 세트의 메모리들은, 그럼 이 두 개의 세트의 메모리를 지금 뭐라고 설명했냐? 이런 거야. The person. 사람은 사람인데 어떤 사람이냐? Talking about이지. 누구에 대해서 얘기하고 있어? 지네 가족에 대해서 말하고 있는 사람이잖아. 그리고 두 번째는 The partner's edited version이야. 이 파트너는 말을 했겠어, 들었겠어? 말을 들었겠지. 근데 이 사람이 다 들었어, 걸러 들었어?
몰라.
걸러. 이게 편집된 버전인 거야. 그러면 이 편집된 버전, 이 두 개의 기억이라는 게 go 들어간다고. 근데 어디 안으로 들어가? Cooking pot of the couple's new construct system이야. 그럼 지네 부모의 construct system에서 막 얘기를 주고받은 걸 결국 자기네 부부, 이 자기네 진짜 도리스, 해리스 얘네들, 얘네들 진짜 부부의 얘네들만의 새로운 construct system이라는 이런 cooking pot, cooking pot이 어떤 느낌인 것 같아? 요리하는 냄비잖아. 그럼 무슨 얘기냐? 부모들이 했던 얘기를, 부모들이 이랬, 이랬다라는 얘기를 서로 이렇게 주고받으면서 결국 말하는 놈과 듣는 놈이 서로 다 주고받으면서 그걸 자기네 관계를 만들어내는 어떤 요리솥 안에 다 집어넣게 된다고. 자기네 관계를 이렇게 형성한다는 얘기야. 그래서 consequently지. Consequently가 어디 있어? Subsequently지. 이어서 subsequently one partner. 파트너는 may randomly야. 잘 봐. 그럼 이 파트너는 이제부터 잘 봐. 그럼 이제 부모 얘기 다 주고받았어. 그래서 이제 우리 스스로의 부부 관계를 성립하려고 해. 정립하려고 해. 그럴 때 파트너가 상대방의 이야기를 기억할 건데, 기억할 건데. 근데 이때 기억할 때 내가 만약에 조금 조금 아까 이 도리스하고 해리스처럼 보면 상대방 얘기를 갖다 써먹는데 그 얘기가 이게 아무 생각 없이 써먹는 얘기 같아? 아니면 상대를 공격하려고 써먹는 얘기 같아?
공격할.
공격하려고 써먹는 얘기니까 얘가 답이 아닌 거야. 이 randomly는 무작위로라는 뜻이잖아. 이건 무작위로가 아니라 여기 이제 고의적으로, 계획적으로 하는 말이 들어가야 된다고. 고의적으로, 계획적으로. 야, 니네 그때 니네 부모가 이랬다며. 이런 식으로 상대방 스토리의 일부를 기억한단 말이야. 뭐로써? Tactic으로서. Tactic이 뭐라고? 전략 전술로서. 어디에서? Negotiation에서. 이렇게 된 거라고. 그래서 해리라는 애가 도리스가 한 말을 막 이제 지금 다 이렇게 이용해 먹는 거야. 그래서 마지막 문장 갈게. 어우, 이 다음 것도 이, 이 난리야. 이 다음 것도 이래. 그러니까 내가 부부 생활을 해봤어야지 뭐라고 얘기를 했는지 라고 할 수 있는 거야. 그래서 지금 여기까지 다 했잖아. 그럼 이제 these exchange of stories야. 그럼 여기서 exchange를 뭐라 할까?
그래요?
이러한 이야기를 교환하는 게 이 아내가 자기네 가족 얘기, 남편이 자기네 가족 얘기 이렇게 교환하는 게 항상 뭐 하진 않는다고. 항상 사용되진 않는다고. 근데 어떻게? 여기 뭐야? malevolent라고 밑에 나와 있지. 악의적인 방식으로 사용되는 건 아니야. 부부싸움 할 때 이런 식으로. 근데 어쨌든 이렇게 다시 이 단어가 좋은 단어야. 왜 이 단어가 좋은 단어일까? 중요한 건 이 메모리들이 곧이곧대로 상대방의 기억에 남게 되는 거야? 상대방이 편집돼서 남는 거야? 그러니까 이게 재구성되는 얘기라는 거야. 이런 재구성된 기억들이 can become very powerful. 어떻게 될 수 있어? 매우 강력하게 될 수 있어. 이 재구성된 기억이 너무 강력하게 돼서 결국 어느 지점까지 될 수 있냐면 where가 꾸며줄 거야. 각각의 파트너가 헷갈리는 정도까지. 헷갈리는, 혼동되는 정도까지 이게 구성될 수 있다고. 뭐에 대해서? 그 단지 간단한 그런 사실적 정보에 대해서. 실제 무슨 일이 일어났는지 과거에. 그 말은 무슨 얘기냐면 네가 나한테 네가 내 남편인데 네가 나한테 뭐라고 뭐라고 얘기를 해주잖아? 그러면 이제 내가 그거를 내 나름대로 내 머릿속에서 재구성을 했잖아. 그럼 자꾸 듣다 보면은 얘가 말한 게 아니라 내 머릿속에서 구성된 그 얘기가 머릿속에 더 강력하게 남게 되는 거야. 재구성된 기억이 너무 강력해진 거야. 그래서 결국은 얘는 그렇게 말하지 않았는데 내 머릿속에 어? 너 그때 그렇게 말했잖아. 이런 식으로 헷갈리는 정도까지 돼버린다고. 실제 무슨 일이 일어났는지. 근데 이렇게 주저주저 다 떠들었는데 결국 하고 싶은 말은 뭘 것 같아? 이 긴 얘기에서.
맨 앞.
맨 앞에 결국 뭐라고? 여기서부터. 부부가 관계를 형성할 때 걔네들은 그냥 관계를 형성하는 거야? 아니면 자기네 부모하고의 관계가 얼마나 달랐는지 같았는지 이것까지 형성하는 거라고. 그래서 어디까지 가져야 돼? 요 위에 네 줄 다 주제문 발라버려. 위에 네 줄 다 주제문 발라버려.
Relationship까지.
어, relationship까지. 요 relationship까지가 이 글의 주제고 이 나머지는 이걸 하나씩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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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다 과정순으로 보여주는 거야. 그래서 난 이거를 순서 배열로 낼 수밖에 없을 것 같은데 미친 글 같아. 그럼 어쨌든 간에 미친 글이라는 게 이게 왜 이렇게 와닿냐 이거야, 내 말은. 나와. 우선 순서 따라와. 여기 위에 네 번째 줄 있지. 이 relationship 옆에 이 the couples 있잖아. 이 the couples부터 여기까지. In turn 전까지 이렇게 묶어서 the couple부터 in turn 전까지 요 네 줄 다섯 줄 묶어서 A로 잡아. 과정순이라 어쩔 수가 없어. 그럼 이제 in turn부터 in turn부터 어디까지?
여기 the two set 이 앞에까지 the two set 앞에까지 B 잡아. In turn부터 여기까지 B 잡았어. 그리고 the two set부터 어디까지? 이 subsequently 앞에까지 C 잡아. The two set부터 subsequently 앞에까지 C 잡고 subsequently부터 어디까지? 어휴, 해도 해도 안 끝나? 여기까지. Subsequently부터 길지만 있잖아. 어디까지? 여기. This way까지. 그리고 이 these exchange부터 끝까지. 그래서 A, B, C, D, E, F냐? 몇 개냐? 몇 개냐?
다섯 개.
다섯 개 단어 나온 거 맞아?
주제까지 하면 여섯 개.
어, 주제까지 하면 여섯 개야. 자, 이렇게 지금 이런 식으로 지금 순서 과정 잡으면 돼. 다 집어치우도, 다 집어치우고 뭐다? 부부가 관계를 형성할 때 그 구성이라는 개념이 자기네 부모 때 관계, 부부 관계가 작용을 한다는 얘기야. 그래서 내 생각에는 제일 중요한 게 그 부부 관계를 자기네 부모님과의 관계를 얘가 어떻게 했었어? 이 문장도 하나 더 체크하고 싶구나. 아까 그거 기억나니? 아까 colored 문장 어디 있니?
A.
여기 이 A 있는 문장. 오케이. 요거 요거 하나 더 발라. 이 문장. 이 what부터 in turn 전까지 그 문장도 주제문 집어넣어. 그래서 이거 한 번 다시 더 설명할게. 우선 이 글의 제목으로 지금 답이 몇 번이래? 부부관계를 형성한다라는 건 결국 가족의 얘기를 뭐 한다는 거다? 재구성한다는 얘기다. 이렇게 된 거야. 근데 문맥상 낫말의 쓰임이 적절하지 않은 아까 그 randomly가 병신 같다고. Randomly를 뭐로 바꾼다고? 무작위로가 아니라 어떻게? 무작위가 아니라 계획적으로 의도적으로 하니까 이런 단어로 바꾸면 돼. Deliberately 이 단어로 바꿔주면 돼. Deliberate, randomly를. 아니면 이렇게 해도 돼. Purposely, purposely. 계획을 가지고 목적을 가지고 이렇게 하면 될 것 같고 이게 십칠 다시 첫 번째 장문이야. 이제 두 번째 거 갈게. 두 번째 거는 아까 거에 비하면 덜이야. 봐봐. 이제 밸런스야.